안녕하세요. 전미애가간다. 행주장어웅어 왔어요. 정성을 다해 만드는 건강 음식. 와, 밥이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맛있는 밥 오랜만에 먹어봐요. 장어까지. 행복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반찬이 많네요. 오랜만에 왔습니다. 와, 장어에 된장찌개까지 보글보글보글 기대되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요거 뜨거운 물이에요. 저 밥.
네네. 아이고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야, 오랜만에 솥밥에, 와, 이렇게 맛있는 솥밥은 골고루 다 넣어주셨네요. 솥밥에 장어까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천천히 맛있게. 와, 감동인데요. 솥밥에
사장님 계산하겠습니다. 사장님,
솥밥, 와, 솥밥.
사장님.
날씨가 쌀쌀해졌어요. 쌀쌀한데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잘 차려진 밥을 먹을 수 있다면
왜 이게 찍혀? 죄송합니다. 여기 뭐가 잘못 찍혀서 뺄게요. 왜 얘가 찍혔지? 어?
기분까지 좋아지는 밥이에요.
됐습니다.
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요. 이야, 맛있는 밥에 장어까지. 고맙습니다.